카디비는 얼마나 부자인가? 2400만 달러 소송도 개그로 만든 레전드 답변. 법정은 순식간에 코미디쇼로 변했다. 제 머리카락이요? 물론 진짜죠. 오늘은 검은색이지만 어제는 빨간색이었어요. 둘 다 진짜라고요. 피고석에 앉은 슈퍼스타의 입에서 터져나온 말에 법정은 순간 정적에 휩싸였다. 심각한 폭행 혐의로 무려 2400만 달러라는 천문학적인 액수의 소송에 휘말린 여성 래퍼. 그녀의 이름은 바로 카디비다. 긴장감이 감돌아야 할 법정은 그녀의 예측 불허한 답변과 거침없는 쇼맨십으로 인해 한편의 시트콤 무대로 변질되고 있었다. 변호사의 날카로운 질문은 그녀 앞에서 힘을 잃었다. 원고가 당신보다 덩치가 작았죠? 라는 유도 신문에 카디비는 코웃음을 치며 답했다. 작다고요? 저 여자는 이 건물 전체를 가릴 수도 있을걸요. 변호사님, 제 말 무슨 뜻인지 알죠? 라며 능청스럽게 되묻는 그녀의 모습에 변호사는 할 말을 잃었다. 이 기상천외한 법정 공방 영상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삽시간에 퍼져나가며 1000만 뷰를 가뿐히 넘겼다. 사람들은 심각한 소송을 한순간에 개그로 만들어버리는 그녀의 담대함과 유머에 열광했다. 하지만 이는 단순한 돌발 행동이나 기행이 아니었다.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한 배경에는 아무도 넘볼 수 없는 그녀의 막대한 부와 성공, 그리고 카디비라는 대체 불가능한 브랜드가 있었다. 사건의 발단은 2020년으로 거슬러 올라간다. 베벌리힐스의 한 의료 건물에서 여성 경호원이 카디 비에게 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하며 소송을 제기한 것이다. 원고 측은 카디비의 위협적인 언사와 함께 그녀의 길고 날카로운 손톱에 얼굴을 심하게 긁혀 성형수술까지 받아야 했다고 주장하며 정신적, 육체적 피해 보상금으로 2400만 달러를 요구했다. 웬만한 중소기업의 연매출에 버금가는 이 거액은 카디 비의 커리어를 뒤흔들 수 있는 중대한 위기처럼 보였다. 하지만 카디비는 달랐다. 그녀는 법정에서 시종일관 당당하고 여유로운 태도를 유지했다. 마치 성가신 파리를 떼어내려는 듯한 그녀의 모습은 2400만 달러라는 금액의 무게감을 무색하게 만들었다. 그녀는 내가 욕은 했지만 때리진 않았다고 일관되게 주장하며 원고의 주장이 터무니없음을 온몸으로 표현했다. 당신은 경찰이라도 되는 줄 아나? 라며 변호사에게 쏘아붙이거나 그때 태국에서 비밀리에 진행하던 일이 있었는데 그 여자가 자꾸 방해했다며 엉뚱한 TMI를 늘어놓는 등 그녀의 모든 발언은 계산된 퍼포먼스처럼 보였다. 결국 이 소송은 그녀의 위신을 깎아내리기는커녕 오히려 그녀의 리얼하고 유쾌한 캐릭터를 전 세계에 다시 한번 각인시키는 계기가 되었다. 스트리퍼에서 그래미 퀸으로 부의 제국을 건설하다.
그렇다면 카디 비는 도대체 얼마나 부자이기에 수백억 원대 소송을 마치 가벼운 농담처럼 취급할 수 있는 것일까? 그녀의 성공 신화는 그야말로 아메리칸 드림의 전형이다. 트리니다드 토바고 출신 어머니와 도미니카 공화국 출신 아버지 사이에서 태어난 그녀는 뉴욕 브롱크스의 가난한 동네에서 자랐다. 생계를 위해 10대 후반부터 스트리퍼로 일해야 했던 그녀는 자신의 거침없고 솔직한 일상을 소셜미디어에 공유하며 온라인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얻기 시작했다. 이 인기를 발판으로 2015년 그녀는 본격적으로 음악계에 뛰어들었다. 믹스테이프를 통해 실력을 증명한 그녀는 2017년 메가 히트곡 Bodak Yellow를 발표하며 순식간에 글로벌 스타덤에 올랐다. 이 곡은 빌보드 핫100 차트 1위를 차지하며 그녀를 역사의 한 페이지에 기록하게 했다. 이후 그녀의 커리어는 탄탄대로였다. 발표하는 곡마다 차트를 휩쓸었고 2019년에는 데뷔 정규 앨범 Invasion of Privacy로 그래미 어워드 최우수 랩 앨범 부문을 수상하는 쾌거를 이뤘다. 이는 여성 솔로 아티스트로서는 최초의 기록이었다. 음악적 성공은 곧 막대한 부로 이어졌다. 현재 그녀의 순자산은 약 8천만 달러에 이를 것으로 추정된다. 이는 음반 판매, 스트리밍 수익, 월드 투어뿐만 아니라 펩시, 리복, 패션 노바 등 세계적인 브랜드와의 광고 계약, 그리고 각종 사업을 통해 벌어들인 것이다. 그녀는 단순한 래퍼를 넘어 자신의 이름을 내건 거대한 부의 제국을 건설한 성공한 사업가이기도 하다. 하지만 그녀의 가장 강력한 자산은 은행 계좌에 찍힌 숫자가 아닐지도 모른다. 그것은 바로 돈으로도 살 수 없는 진정성과 솔직함으로 무장한 카디비라는 강력한 퍼스널 브랜드다. 사람들은 그녀의 화려한 패션과 음악뿐만 아니라 자신의 과거를 숨기지 않고 하고 싶은 말을 참지 않는 그녀의 날것 그대로의 모습에 열광한다. 이번 법정 사건은 그녀가 자신의 브랜드를 얼마나 영리하게 활용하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다. 그녀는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거나 위선적인 모습을 보이는 대신 평소에 자신 그대로를 보여주는 전략을 택했다. 그리고 대중은 그런 그녀의 모습에 다시 한번 환호했다. 그녀의 거침없는 자신감은 막대한 부와 대체 불가능한 브랜드에서 나온다는 것을 우리는 확인했다. 하지만 화려한 스포트라이트가 꺼진 무대 뒤 그녀의 삶은 과연 완벽한 쇼처럼 흘러가기만 했을까? 인간 벨칼리스 말레니스 알만자르의 삶을 들여다보면 성공 신화 이면에 가려진 지독한 논란과 눈물, 그리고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의외의 얼굴들이 드러난다. 그녀의 제국이 단단한 만큼 그 제국을 흔드는 그림자 또한 짙었다. 카디비의 서사를 완성하는 것은 비단 돈과 명예뿐만이 아니었다. 그것은 바로 끊임없이 그녀를 시험에 들게 한 논란과 사랑이었다.
카디비의 삶에서 가장 극적인 챕터를 꼽으라면 단연 래퍼 오프셋과의 관계일 것이다. 힙합계의 파워커플로 불린 이들의 사랑은 시작부터 끝까지 한편의 롤러코스터였다. 비밀 결혼과 깜짝 임신 발표로 세상을 놀라게 한 것도 잠시 오프셋의 반복되는 외도 스캔들이 터져나오며 이들의 관계는 대중의 가십거리로 전락했다. 카디비는 분노했고 대중 앞에서 그를 공개적으로 비난하며 이혼을 선언했다. 하지만 오프셋이 무대 위로 난입해 공개적으로 용서를 구하는 드라마틱한 장면을 연출하자 그녀는 또다시 그를 받아주었다. 이들의 관계는 이별과 재결합을 반복하며 대중에게 피로감을 안기기도 했지만 동시에 많은 여성 팬들의 공감을 샀다. 완벽해 보이는 슈퍼스타 역시 사랑 앞에서 상처받고 고뇌하는 한 명의 인간이라는 사실을 보여주었기 때문이다. 현재 세 아이의 엄마가 된 카디 비는 여전히 오프셋과 복잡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 그녀의 삶에서 사랑은 결코 안정적인 안식처가 아니었다. 오히려 그것은 그녀의 커리어만큼이나 예측 불허하고 때로는 그녀를 가장 아프게 하는 또 다른 전쟁터였다. 카디비의 브랜드 핵심인 솔직함과 진정성은 때로 날카로운 칼이 되어 그녀 자신을 겨누기도 했다. 그녀는 힙합계의 오랜 라이벌인 니키 미나즈와 패션쇼에서 신발을 던지며 물리적 충돌을 벌여 세상을 떠들썩하게 만들었다. 이 사건은 두 팬덤 사이의 거대한 전쟁으로 번지며 그녀의 이미지에 큰 타격을 입혔다. 또한 과거 스트리퍼 시절 생존을 위해 남성들을 약에 취하게 한 뒤 돈을 훔친 적이 있다고 고백한 영상이 재조명되면서 그녀는 거센 비판에 직면해야 했다. 대중은 그녀의 솔직함을 범죄 미화라며 비난했고 카디비를 취소하라는 해시태그 운동까지 벌어졌다. 그녀는 과거의 행동을 사과하면서도 나는 생존을 위해 선택의 여지가 없었다고 항변하며 자신의 서사를 포기하지 않았다. 이처럼 그녀의 삶은 진정성이라는 가치가 어떻게 대중의 열광과 비난 사이를 아슬아슬하게 오가는지를 명확히 보여준다. 음악, 패션, 논란의 중심에 선 그녀에게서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모습은 바로 정치 논객으로서의 면모다. 카디비는 자신의 막대한 소셜미디어 영향력을 활용해 거침없이 정치적 목소리를 내왔다. 그녀는 정부의 정책을 날카롭게 비판하고 사회보장제도의 중요성을 역설하며 젊은 세대의 투표 참여를 독려하는 데 앞장섰다. 특히 민주당 경선 당시 버니 샌더스 후보를 공개적으로 지지하며 그와 대담 영상을 찍는가 하면 조 바이든 대통령과도 화상 인터뷰를 진행하며 자신의 정치적 신념을 뚜렷하게 드러냈다.
일부는 그녀의 정치적 발언을 인기몰이를 위한 쇼라고 폄하했지만 많은 젊은 세대는 복잡한 정치 이슈를 쉽고 직설적으로 풀어내는 그녀의 화법에 열광했다. 그녀는 화려한 래퍼의 모습을 넘어 사회에 대한 책임감을 가진 시민으로서 자신의 영향력을 사용할 줄 아는 인물임을 증명했다. 카디비는 단순히 부자 래퍼라는 한 단어로 정의할 수 없는 입체적인 인물이다. 그녀는 법정의 피고인이자 그래미의 여왕, 상처받은 연인이자 세 아이의 엄마, 논란의 중심이자 의외의 정치 논객이다. 이 모든 모순적인 역할들이 공존하는 존재, 그것이 바로 카디비라는 브랜드의 진짜 힘일지도 모른다. 그녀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세상은 앞으로 그녀가 또 어떤 무대에서 어떤 모습으로 우리를 놀라게 할지 숨죽여 지켜보고 있다.